안녕하십니까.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사장 조향현입니다. 제이 회 오티즘엑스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또 행사를 준비해 주신 함께 웃는 재단 김정웅 대표님, 한국자폐인사랑협회 김용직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. 우리 공단은 전국 십칠 개 시도에 발달장애인 훈련센터 열아홉 개소를 설립 운영 중에 있습니다. 또한 발달장애인 대상 근로지원인 확대, 신규 직업 영역 개발 등 다양한 방법으로 발달장애인이 일을 통해 자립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. 우리 공단은 앞으로도 발달장애인이 자신의 직업 흥미와 적성을 발견하여 이번 행사의 슬로건처럼 자신만의 꿈을 갖고 성취하며 발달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그리는 희망찬 세상을 만드는 데 적극 동참하겠습니다. 발달장애인 당사자와 그 가족들이 다 함께 웃을 수 있는 축제의 장이 되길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제이 회 오티즘엑스포 개최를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